사실은 명태균 김건희 게이트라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준석 국민의힘 전 당대표고 지금 이제 국민의힘을 탈당해서 이제 개혁신당 대표를 지냈던 이준석 의원과 명태균 씨와의 관계, 요것도 지금 굉장히 급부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 대한 지금 이준석 의원도 뭐 여러 가지 뉴스토마토 기사에 대한 반박 의견까지 올리기도 했는데 이 전체적인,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의 역할론, 그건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저는 좀 이준석 전 대표가 뭐 지금 하나하나 나오는 사항에 대해서 부정하고 반박하는 페북을 쓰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명태균 씨와 이준석 본인과 어떤 관계였는지 그걸 그냥 본인이 고백하면 돼요.
예.
자, 2022년 5월 9일 김영선 전 의원이 국회의원 보궐선거 국민의힘 공천을 받기 하루
예. 하루 전날.
전날에 명 씨가 이 제보자 이 씨에게 주말에 이준석이가 유세지원 올 거니까 저쪽 사무실 세팅 다 돼 있어야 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6일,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이 갔는데 창원에 결과적으로 갔는데 6일 전에 얘기를 했네요.
아니, 그러니까 5월 9일이 김영선이 공천받기 전이라는 거예요.
예. 발표 전날.
그런데 미리 명 씨가 아, 이준석이 올 거니까 주말에, 그러니까 다음 주 주말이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공천을 전제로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더 심각한 게 공천 발표 전에 이미 얘기를 했고 오기 6일 전에 얘기를 했네요.
그리고 오기 6일 전에 실제로 그랬더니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이준석 대표가 2022년 5월 15일 김영선 후보 선거 개소식에 참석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실제 참석까지.
저는 이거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떻게 명 씨가 공천 하루 전에 공천할 것을 알았으며 특히 이준석 당대표가 6일 전에 김영선 후보 선거 사무실에 갈 거라는 걸 알았냐 이거.
예.
아니, 당대표, 공당의 당대표 그 일정을 6일 전에 알았다?
네.
이거는 진짜 비서관도
아하.
예측할 수 없는 일이면, 왜냐면 바쁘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우리 김지호 부실장님도 당대표실에 계셨지 않습니까? 이 당대표실이 물론 당은 다르지만 메커니즘은 거의 유사하다고 좀 볼 수 있는데 어떤 걸 좀 추측을 좀 하십니까?
이럴 경우 어떤 일인지 아세요? 명태균 씨가 오히려 거꾸로 5월 15일 날 이준석 김영선 후보가 개소식을 하니까 그때 시간 맞춰서 와달라.
네. 어허. 그러니까 칠불사 오듯이 여기도 와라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때 와달라 하면은 거꾸로 일정이 정해지는 거죠.
아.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럴 가능성도 있다.
예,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아니 저는 참 궁금한 게 이 당대표실이라는 게 이 정치적인 의사결정을 많이 다루고 정보가 다 한 곳에 모이는 곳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 보안이 필수인데 이게 보안이라는 게 특히나 공천자 발표 이런 건 너무 중요한 극비 중의 극비사항 아닙니까 사실은?
네. 그렇죠.
왜냐면 이게 막 잘못되면 공정하게 하지 못하면은 막 불복하고 당이 난리가 나거든요, 선거 앞두고.
네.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서 정보 관리를 해야 되는데 유독 명태균이라는 사람만큼은 전날 공천 사실을 알고 또 컷오프도 전날 알고 이준석 당대표 오는 것도 6일 전에 알고 이게 뭡니까? 이게 뭐 빨대가 <laughs> 있는 겁니까? 아니면은 누가 미리 좀 알려주는 겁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중간에 누가 있는 게 아니고 다이렉트로 거래했을 가능성이 크다.
예. 직접 소통을 이준석 대표랑.
예, 그럼요.
아하.
그 이준석 대표가 명태균 씨의 관계에 대해서 자기가 얘기하면 돼. 어떻게 해가지고 일주일 전에 이준석 대표의 일정을 명태균 씨가 알고 있었는지 그런 것에 대한 해명은 없어요.
예. 현재는 없습니다.
없어요.
예.
그래서 조금 이준석 대표가 잔머리를 굴리면서 피해 나가기 위한 반박과 궤변을 들어놓고 있는데 본질을 피해 나가고 있다.
아하. 예. 아하.
둘만의 관계를 이제는 고백할 때가 됐다.
이제는 고백의 시간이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예.
정치인 진정성이 있어야 됩니다. 솔직해야죠.
예.
유권자와 지지자들에게 솔직하게 얘기했을 때 그 다음 그런 행보가 있는 거지.
예.
이렇게 뭔가 좀 요설 비슷하게 궤변 드러낸다고 해서 사람들을 그렇게 오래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께서 궁금하신 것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서 그죠? 공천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지금 발생을 했는데 김건희라고 하는 대통령의 배우자의 문제, 그럼 그분과 명태균 씨와의 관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와의 관계, 그리고 이준석 의원과 명태균 씨와의 관계, 이 세 가지를 지금 묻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젊은 유권자들이 보기에는 자, 김영선이란 월급 반띵하고 다니고 월급 아니 그러니까 김영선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세비 반띵하고 다니고 수전물 퍼 마시고 그다음에 막 새벽에 가서 홍매화 심고 그리고 이 명태균 씨의 행태를 보세요.
네. 아, 요거 좀 충격적이에요. 예. 7번. 예. 삽질이죠. 예.
자, 오빠한테 전화 왔죠. 이런 거 틀어주고 다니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하고 그렇게 이준석 대표가 어울리고 다녔다는 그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아하. 특히나 이제 그 칠불사 회동 자체를 이제 국민들은 많이 좀 놀라셨을 가능성이 좀 높죠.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같은 까마귀니까 그렇게 몰려다니는 거 아닙니까? 새벽 4시에 그냥 칠불사 가서 그냥 홍매화 심고.
아.
저는 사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해명하고 사과할 게 있으면 사과하고 해야 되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뭘 잘못 이준석 대표 잘못이 있죠.
예. 나는 떳떳하다.
박근혜 키즈인데 박근혜 탄핵하면 박근혜 키즈 했던 게 없어집니까? 아니, 윤석열 대통령의 1등 공신이 누굽니까?
이준석 대표죠.
이준석이에요, 이준석. 진짜 그 많은 문제 있는 광역단체장 <clears throat> 1등 공신이 누굽니까?
예.
이준석이에요. 이제 와서 본인은 이준석 대통령 만드는데 일조하지 않은 겁니까?
아. 아.
본인이 제일 일조했잖아. 야, 강원도지사, 충북도지사 누가 만들었습니까?
아하. 좀 뼈아픈 지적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만든 거 아닙니까?
이준석 대표 체제에서 공천이 이루어졌죠. 당 대표로서 공천장에 도장을 찍은 책임까지 물어주셨습니다.
그럼요.
예, 그래서 이준석 의원의 해명이 있었는데 페이스북에 길게 썼어요. 근데 국민들이 아직 묻고 있는 그 공천 개입의 본질, 명태균 씨와의 관계 이런 거는 조금 더 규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공천 개입 관련해서 그 저널리스트, 그 최경영 TV 그리고 이제 서울의 소리에서 공동으로 녹취록도 공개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대통령실의 행정관 출신이고 그러니까 비서관 직무대리를 지냈던 김대남 전 비서관 직무대리의 녹취가 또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김건희 여사의 전방위적 공천 개입 이제 나온다라는 그런 신호탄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이 뭐 정말 그 장안의 화제죠. 건의보험, 건의화재, 건의생명.
요거 오마이TV에서 만든 겁니다.
신인규 변호사가 최초로 제기한 건의보험, 건의화재, 건의생명.
예. 그 쉽게 말하면 공직이 나옵니다.
예.
보험료는 수돗물 마시기 뭐 이런 걸로.
그래서 제가 건의보험
예. 건의보험.
보험 사이트 저기 홍보하는데 제가 아 이거 건의보험도 체크되나요?
예.
얘기했다가 많은 지탄을 받았습니다. <laughs> 예.
아, 건의 화재. 이 공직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뭐 경선에서 떨어지면 자리 챙겨주고 선거 나가서 떨어지면 자리 챙겨주고 또 공천에서 피해본 사람들 또 자리 챙겨주고 이 완전히 좀 엉망이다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상법상 주식회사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익공동체처럼 야, 뭐 하면은 이거 하나 해주면 이거 하나 주고.
예. 아, 이익으로. 그러니까요.